สวัสดีครับ คุณผู้ชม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학러의 독학러에 의한 독학러를 위한 태국어 학습 채널 피무쌤 채널의 크루 피무입니다. 어? 샤워하기 귀찮다도 안 했네 보니까. 활용님은 아, 읽어보세요. 제가 얼마나 ขี้เกียจ 합니까? 이거 있는데도 안 하고. 자, ขี้เกียจ 해가지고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죠. 어, 휴대폰으로 봐가지고 ขี้เกียจ 귀찮다 게으르다 อาบน้ำ 해가지고 요때는 귀찮다가 돼요. อาบน้ำ 하면 샤워하기 귀찮다라는 예문이고요. 자, 그럼 오늘 새롭게 또 다섯 개의 단어를 한번 같이 알아볼 예정인데요. 자, 첫 번째 단어부터 한번 보실게요. 어, 첫 번째 단어죠. 요것도 어떻게 보면 뭐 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기도 하죠. 같이 읽어보실게요. รีบ รีบ 하고 예, 러르아가 있으니까 살짝만 혀 살짝만 굴리셔가지고 รีบ 하시면은 서두르다 또는 급히라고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 รีบ을 어, 활용한 예문을 또 같이 한번 알아봐야겠죠. รีบ 하면 일단 서두르다인데 일할 때 우리가 좀 서둘러서 일할 때 있잖아요. 속도를 좀 가, 뭐 박차를 가할 때. 예. 그때 우리 일하다라는 단어를 요거 어순이 중요하거든요. รีบ 플러스 동사 하셔야 동사하는 걸 서두르다가 되거든요. 자, 우리 가볍게 일하다 먼저 가볼까요? 네. 자, ทำงาน 하시면 네, ทำงาน 하면 일하다니까 서둘러서 일하다가 될 거고요. 어, 그러면 우리 서둘러 가다는 รีบไป가 되겠죠. ไป, 네, รีบไป รีบไป 해가지고 빨리 가 또는 서둘러 가라고 활용하는 문장이 될 수 있겠고요. 자, 이어서 자, 시험 보다 우리 서둘러 시험 보다 어떻게 할까요? รีบ이 저는 รีบ만 나오면 꼭 하는 게 있거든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종종 언급을 했거든요. 어. 일단 물이라는 단어도 나와요. 아마 벌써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น้ำ ขึ้น ให้ รีบ ตัก น้ำขึ้นให้รีบตัก ให้ 하면서 그냥 쭉 올라가면 돼요. น้ำขึ้นให้รีบตัก 여기가 다 이성 이성 이성이니까 이, 이, 인데 마지막에 이만 그렇죠. 잘 발음해 주시면 되거든요. น้ำขึ้นให้รีบตัก 하고 น้ำขึ้น 물이 큰 하면 오르다 의 의미가 있었죠. 그러니까 물이 올랐을 때 ให้ 하면은 여기서 그 행위를 해야 된다 또는 행위를 해라라는 사역의 의미를 쓰여가지고 서둘러서 이거 해라. 이 ตัก 하면 뭐죠? ตัก 일성으로 ตัก 하면 뜨다, 푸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밥에 해당하는 단어가 뭐였죠? 밥 ข้าว였잖아요. 그래서 ตักข้าว ตักข้าว 하시면 밥을 뜨다 푸다가 돼요. 주걱으로. 자, 그래서 서둘러 어, 서둘러서 물을 퍼라. 언제? 물이 왔을 때. 그래서 뭐 물 들어왔을 때 노져라라는 우리 우리 속담하고 똑같게 되겠죠. 자, 다음 단어 보실게요. 같이 읽어보시면 두 음절이네요. ระบาด ระบาด 하시면 되는데요. 요거 전에 제가 어떤 단어 공부할 때 같이 한번 알아봤던 기억이 나요. 일단은 ระบาด 하면은 사전적 의미로 전염병 같은 게 เชื้อโรค이 되겠죠. 전염병 등이 들다 또는 유행하다. 여기서 유행하다는 มีชื่อเสียง 또는 ชื่อดัง 아니면 ดัง 같은 동사들하고는 어 좀 다른 어떤 병 같은 게 유행할 때 또는 뭐 확산될 때 이렇게 분산하다 확산하다 할 때 ระบาด을 쓴다는 거. 요거 요즘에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죠. ช่วงนี้ใช้คำนี้บ่อยๆมาก. 자, ระบาด 관련해서 아, 또 우리 어, 일단 ระบาด이 아, 왜 파란색이 됐지? 음, ระบาด이 ระบาด 요 단어가 퍼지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전 세계에 퍼지다라고 하고 싶어요. 일단 네, 전 세계에 퍼지다. 여기서 전 세계가 수식을 해주면 되겠죠. ระบาด을 전 세계에 퍼지다. 자, 전 세계 어떻게 할까요? 일단 지구 또는 세계라는 단어가 나와야겠죠. 뭐가 될까요? โลก 하면 지구나 세계, 즉 earth하고 world가 다 돼요. 요 단어가 태국에서는. 그래서 요 ทั่ว 하면은 일반적으로 라는 뜻으로 쓰이지만 ทั่วโลก ทั่วโลก 하면은 둘 다 이성이죠. 예. 전 세계에 라는 어, 뜻이 돼요. 그래서 전 세계에 ระบาด 퍼지다, 전염되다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잠깐만, 이거 언급하면은 방송에서 뭐 노란 딱지 먹으려나? 그거 코 그거 있잖아요. 코 오, 아니면 โคโร 그거 있잖아요. 그죠? 그거만 그거만 여기다 이제 넣어주면 돼요. 주어로, 주어 자리에. 그럼 요거를 적어볼게요. 네, 말은 안 하고 적어볼 테니까 읽어보세요. 코하고 요렇게 씁니다. 여기에 성조는 윗, 윗이요. 윗, 뭐 윗 이렇게 하겠죠? 예, 요게 아 십구도 넣어야겠다. 십구. 숫자 십구 이렇게 넣으시면 되죠. 코, 응, สิบเก้า ระบาดทั่วโลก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니면 요 주어 옆에다가 요거 동사니까 กำลัง 같은 아이엔지를 넣어주면, 현재 진행 넣어주면 요것이 현재 번지는 중이다. 전 세계에 이렇게 되겠죠. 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야, 제가 이제 여기서 때밀다가 이제 언젠가 나올 텐데 요게 오늘의 사실은 요 세 세 단어가 하이라이트예요. 예. 자, 왜냐면 เช็ด도 훔치다 닦다가 있어요. เช็ด 삼성으로 일단 읽으시면, 근데 ถู ถู 하고 사성으로 하시면 여기도 닦다가 있어요. 한글로는. 그런데 자, ล้าง 하고 삼성으로 하셔도 요 세 번째 ล้าง 요 단어도 가만 봤더니 닦다가 있어요. 자, 그럼 요렇게만 한글로만 놓고 보면 셋 다 닦다예요. 그런데 어, 많은 분들께서 눈치를 채셨, 채셨겠지만 한글이나 어떤 우리 한국어에서 등장하는 동사에서 태국어는 그 동사 또는 동작의 행위에 따라서 단어가 구분이 되는 단어들이 은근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단어들이 어, 예를 들어서 우리 들어올리다 같은 거 있었죠. 들다. 그리고 뭐 이거 지금 이거 알아볼 요것도 한마디로 그런 행위, 행위에 따라서 좀 구분을 해야 되는 단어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럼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เช็ด이라는 단어 먼저 보실게요. 자, เช็ด이라는 단어를 보시면 닦다는 닦다인데 걸레 같은 걸로 문질러서 훔치는 거 있죠. 우리 왜 훔치는 거 ขโมย 도둑 아니고 그 왜 훔치다라고 야 얘야 밭 저 뭐 상 좀 훔쳐라 막 이런 거. 예. 뭐 또 ขโมย는 안 되죠. 그 문지르는 행위가 เช็ด이라는 거예요. เช็ด. 예. 이렇게 เช็ด 하면은 동사니까 이 뒤에 다양한 명사들이 또 올 수 있겠죠. 자, 우리 어, 식탁으로 가볼까요? 식탁. 자, 식탁. 식탁을 닦다. 자, 식탁을 닦을 때 걸레 같은 걸 우리 ผ้าขี้ริ้ว ขี้ริ้ว 하면은 걸레거든요. 자, 일단은 손걸레 하나 적어드릴게요. ผ้าขี้ริ้ว 하면은 ขี้ริ้ว 이렇게 하시면 예, 요게 이제 손걸레예요. 이런 팁들은 빨리 또 지워야죠. 음, 요런 걸로 닦을 때 우리가 เช็ด이라고 하는데 또 하면은 책상이라는 거는 아유, 단모음을 썼어. 책상에 삼성보 넣어주시고요. 단모음 표시해 주시고 책상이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런데 상은 상인데 음식을 놓는 상 해가지고 음식상이죠. 이렇게 식탁이 돼요. 그래서 เช็ดโต๊ะอาหาร เช็ดโต๊ะอาหาร이라고 하시면 음식 테이블을 닦, 닦다 해가지고 식탁을 닦다. 그러면 책상을 닦다 해볼까요? 책상? 네, 사실 그냥 โต๊ะ만 있으면 어떤 테이블, 뭐 협탁이든, 어, 협탁은 따로 있는데 아무튼 그건 빼고, 자, 식, 식탁 했으니까 책상을 닦다 하고 싶어요. 책상, 책상을 닦다 하고 싶어요. 책상은 뭘까요? 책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렇죠, 맞아요. โต๊ะ 하고 หนังสือ หนังสือ라고 하시면 요거 책이니까 예, 책상을 닦다가 됩니다. 되셨죠? 자, 이어서 ถู ถู 요것도 문지르다 닦다인데 괄호를 보시면 바닥을 문지를 때 우리 대, 대걸레로 닦, 닦는 거 손걸레로 닦는 거 다르잖아요, 엄연히. 근데 한글로는 닦다라고 해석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ถู 관련해서 우리 바닥 닦을 때 뭘로 닦아요? 대걸레로 닦죠. 대걸레. 대걸레가 태국어로 뭘까요? 나무에 해당하는 ไม้가 들어가면 우리 어, 기계라든지 뭐 알루미늄 하다못해 플라스틱도 없던 시절에 그때부터 만들어 쓰던 단어가 바로 이 ไม้가 앞에 들어가서 접두사격으로 도구를 많이 나타낸다라고 종종 말씀을 드렸는데요. ไม้ถูพื้น ไม้ถูพื้น이라고 하시면 바닥을 문지르는 나무 해가지고 요게 대걸레입니다. 그죠? ล้าง 보실게요.
물로 주로 닦다 했죠. 요거 예문 굉장히 많아요. 대신에 자, 우리 손을 닦아야죠. 일단 요 손 나오면 มือ 평성하면 ล้างมือ ล้างมือ라고 하시면 손을 닦다가 되죠. 자, 이어서 얼굴, 우리 세수하다. 세수하다 뭐죠? 어, 그렇죠. ล้างหน้า ล้างหน้า라고 하시면 우리 세수하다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음, 하, 태국은 에어컨 사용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에어컨 필터나 이런 청소도 상대적으로 좀 자주 하는 편이 편 같아요. 제 생각에. 에어컨을 닦을 때 우리 물로 이렇게 뭘 뿌리든 뭐하든 물로 이렇게 씻어내잖아요. 그 먼지 샤워기로. 그죠? 그때 우리 뭐라고 하면 되겠다? 음, ล้างแอร์ 하시면 에어컨을 씻다가 되겠죠. 어, 우리 세차하다, 세차하다 갈게요. 자, รถ 차죠. 차를 물로 씻으면 뭐예요? 우리 세차하다가 돼야죠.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단어 같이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꿈 꾸세요. ฝันดี นอนหลับฝันดีนะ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